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모발의 구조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모발의 구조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모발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모간부와 모근부로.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이 부분이 두피입니다. 두피에서 바깥쪽에 있는 부분을 우리가 모간부라고 그러고 아래쪽에 있는 것을 우리가 모근부라고 합니다. 그래서 모간부는 피부에서 외부로 나와 있는 부분을 모간부라고 그러고 피부 속에 있는 부분을 우리가 모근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모발과 그 주변에 있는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모근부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모낭은 모발을 둘러싸고 있는 주머니를 우리가 모낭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표피에서 진피까지 함몰되어 생긴 주머니 모양으로 모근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모유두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모유두는 모구의 아래쪽에 있는 이 부분을 우리가 모유두라고 이야기합니다. 모구 밑에 부분으로 모세혈관과 신경 등이 있어서 모발 성장에 관여하는 게 모유두입니다. 따라서 모유두가 없다면 모발을 생성할 수가 없습니다. 자, 모발의 구조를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두피를 기준으로 바깥에 있는 부분을 우리가 모간부라고 그러고 아래쪽에 있는 부분을 모근부라고 그럽니다. 이때 모발을 둘러싸고 있는 주머니를 우리가 모낭이라고 이야기하고 아래쪽에 있는 백열 등구 모양과 같이 생긴 부분을 우리가 모구라고 그러고 아래쪽에 있는 부분을 모유두, 이렇게 생긴 부분을 모모세포라고 합니다. 이 부분이 피지선입니다. 그리고 입모근 또는 기모근입니다. 모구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낭의 아래쪽에 있는 부분을 우리가 모구라 그럽니다. 모구에 모세혈관이 있는 부분을 우리가 모유두라 그러고 모발이 성장하는 부분을 우리가 모모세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모구란 백열전구 모양으로 되어 있는 부분으로 모모세포와 모유두가 있습니다. 참고로 모모세포에서 모발이 생성됩니다. 그 다음에 피지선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이 부분이 피지선입니다. 피지선에서 분비된 피지가 모낭을 통해서 바깥으로 나옵니다. 따라서 피지선이란 모낭벽의 협부에 위치하며 피지를 분비합니다.
입모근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이 입모근입니다. 추위나 공포에 떨 때 수축하여 털이 직각으로 세우고 피부에는 닭살처럼 나타나게 하는 근육을 우리가 입모근 또는 기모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한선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선은 땀을 분비하는 곳으로서 대한선과 소한선이 있습니다. 대한선은 모낭에 연결되어 있고 소한선은 별도로 연결되어 있는 게 소한선입니다. 두 번째, 모간부의 구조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발을 우리가 횡단면으로 잘랐을 때 가장 바깥에 있는 부분을 우리가 모표피, 안에 있는 부분을 모수질, 가운데 있는 부분을 모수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모표피. 모표피는 모발의 바깥쪽에 있는 층으로 두피와 모피질을 보호하고 물리화학적으로 내성이 강한 친유성으로 되어 있는 층을 우리가 모표피라고 이야기합니다. 중간에 있는 부분을 우리가 모피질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모표피와 모수질 사이에 있는 모피질은 약 80에서 90% 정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표피와는 달리 친수성으로 되어 있어 화학적인 자극에 대한 저항성이 약합니다. 그리고 모피질은 피질세포와 세포 간 결합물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모수질. 모수질은 모발 중에서 가장 중심부에 위치하고 속이 빈 다각형 형태인 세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추운 지방에 살고 있는 동물들은 모수질의 양이 많고 반대로 열대지방에 사는 사람들은 아니면 동물들은 모수질의 양이 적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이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